잠신 자망, 피곤인 민석이도 일어났으니
이번 시간에는 카타카나 연상법을 활용하여 최강 학습법을
들어가 보자 우리. 어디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 안에 뭐 있나? 가보자, 가보자.
파자 한자 풀이법을 네이버 무료 카페에 있으니 검색해, 검색하여 참조하시길 바랍니다.
어, 물이 있는데?
카타카나 중 일 번 타부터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고여있는 물 같아.
분해해보면 열십 플러스
어? 뭐 있나 보다.
코끼리 할 때 코죠.
어, 이거 고동 아니야 이거? 어, 이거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호랑가 이거 뭐야 이거?
코끼리처럼 많은 발걸음을 해야 하는 것은 동물 중에 타조이다 이랬습니다.
엄청 나와 있네. 얘네 뭐야? 야, 이거 먹을 수 있어.
타조.
너무 많은데?
많은 것을 코끼리처럼
가져왔어야 되는데. 태호야, 태호야.
발을 움직여야 하는 것이 동물 중은, 동물은 타조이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번은 찌입니다. 찌. 열십입니다. 그래서 열십에서 많은 것이죠. 많은 것이 위에서 누르게 되면 찌그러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찌, 찌그러지다 에 찌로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또는 치타, 동물 중에 치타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서 그냥 편하게 많으니까.
치타가 뛰어가는 모습입니다. 달리는 속도는 치타가 빠른 편이죠.
저기 그냥 아예
이게 허리를 구부린다. 허리를 굽히다. 멀리 달리기 위해서 말입니다. 그래서
물고기 보라. 어? 물고기
찌입니다.
아니 이렇게 있으면 물고기 움직여야지.
그 다음 삼 번입니다. 쩌입니다. 쩌. 쩌, 쩌, 쩌. 혀를 차는 모습입니다. 혀를 차는 모습.
무슨 얘기냐면은 이게 한자로는 구결자 야자입니다.
있네, 물고기.
별 의미가 없죠.
아, 뜰 쳐가지고 건.
별 의미가 없고 붓으로 사용되지도 않습니다.
형태로 있으면 뭔가
용도가 없기 때문에
이게 정글의 법칙이다.
또는 쓸모가 없기 때문에 쩌쩌쩌 하고 혀를 차는 뜻으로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테입니다. 테는 테이프, 녹음 테이프를 말합니다. 그림을 그려보면 테이프 돌아가는 두 개 있고
저기, 저기. 야, 강남아, 저기, 저기, 저기.
요 부분을 그려보면 테이프 태자가 되죠. 테이프 이렇게 외워주세요. 테. 그 다음 다섯 번째 토입니다.
아예 물을 다 퍼내고 있어요.
토는
가만히 있으면 얘네들이
토끼의, 토끼의 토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토끼의 토. 토끼
이렇게.
귀가 두 개죠. 눈이 딱 보고 토끼가 앉아있는 모습을
살짝 다가가야 돼, 살짝.
연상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여섯 번째, 높을 채자입니다. 높을 채자를 분석을 해보면 매산 플러스 세추입니다.
이게 병만이 형 목소리 돌아다니다가 고기가 막 생겨나.
산이 있습니다.
너무 재밌다, 이거.
높이에 새가 있다는 것은 새가
근데 이런 데 물고기 있을 거야.
산에 새가 있는 것은 높이
비 한번 정말.
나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거 뭐야? 물고기 이름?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높을 채라고 연상을 하면 좋겠습니다. 파자
뭐야, 이거? 꼬리 모양은 같이 생겼는데?
한자죠.
도미는 아니고.
파자 한자 학습법입니다.
병어? 그거 맛있어? 그거 맛있죠. 저거 조림해 먹으면 진짜 맛있어.
칠 번은 복복자입니다.
형 진짜 모르는 게 없네. 부산 사람 수산시장의 김병만이었네. 그 정도는 아니고.
복복자입니다.
진짜 조난 당해도 살기는 뭐라도 잡아오고
보일시자로 되고 두 번째는 귀신기자도 됩니다.
유전자
음이 두 개란 뜻이죠. 음이 두 개입니다.
잘 이렇게 다인 것 같은데?
먹자.
요 글자는 찰복입니다. 찰복. 가득 차다란 의미입니다. 가득 차다란 의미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분석을 해보면은 귀신이 가득 찰 만큼 복을 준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복복자입니다. 이천칠 년도에 소개됐고 이천십칠 년에 유튜브 동영상을 소개되어 있습니다.
예.
파자 분석은 칠천여 자가 됩니다.